네, 안녕하세요. 중학생 장기구단입니다. 네, 오늘 저번에 떴던 그 기부 감상할 건데 이분이 되게 잘 두시는 분이에요. 그 이분이랑 떴던 거 한번 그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그 병 열어서 차길 열어준 건 다 아시는 거죠? 그래서 막 올라가서 이제 포 넘어가는 것까지 다 똑같고, 그래서 전 원래 차가 올라가는데 이번엔 좀 다르게 떴어요. 수비적으로 뜨기 위해서 상대방 차기를 먼저 막았고요. 그래서 이, 이거 그 차기를 막은 이유가 제 차가 안 올라갈 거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안 올라가고 양귀상 장기를 둘 건데, 이 포, 중포 옆에 있는 요 두 개 있죠. 여기 양옆에 상을 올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올라가고 막 올라가고 이제 포 대형 잡는 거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쫄 모아서 중앙 대형 이제 강화시키는 거고, 어, 상대분은 이제 쫄 열어서 그 산길이나 마길 트요. 저는 이제 포 넘어가고 상대분도 포 넘어갔고요. 저는 이제 중앙병 하나 더 모으고 막 올라왔죠. 저는 그 왕 내려서 이제 대형 만들 준비를 할 거예요. 이제 차 빠져나와서 이제 공격적으로 하시는데, 일단 이렇게 찌르는 수도 있지만 이렇게 차를 빼는 수도 있거든요. 차를 빼서 일단 찌르는 수는 아니냐면 이렇게 쪼를 이렇게 해버리면 결국에는 어, 이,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 쪼를 최대한 안 찌르고 버티는 수로 저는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 차를 뺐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상대분도 이제 왕 내리고 수비할 준비하죠. 이제 사 한 칸 올려서 저도 이제 사 올려서 이제 <clears throat> 대형 준비하죠. 이렇게 뭐 내줬다 치면 저 이제 이렇게 양귀상 장비, 양귀상 장기 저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고 상대분도 <clears throat> 양귀상을 뜨죠. 이거 차 한 칸 올린 이유는 안 올리고 이렇게 포를 바로 내려버리면 이렇게 사가 공짜죠. 그래서 사 먼저 올려놓고, 이거 사실 이, 이쪽 올리는 것보다 이쪽 올리는 게 더 좋은데 이게 좀 약간의 실수죠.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쪽으로 올려, 이쪽으로 올리면 나중에 막았다 치면 이쪽 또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쪽이 올라왔다고 쳐, 쳐봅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막았다 치고 이렇게 하면 이 포 때문에 이 기포가 뒤로 못 넘어와요. 왜냐면 사, 사가 먹히죠. 뭐 아무거나 떴다 치면 이렇게 못 넘어와요. 이렇게 먹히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우측 차가 또 한 칸 올라와 줘야 되는 상황이 올라오죠. 그래서 <clears throat> 처음부터 <clears throat> 처음부터 우측 차가 한 칸 올려주는 게 더 좋았다. 지금 넘어오는데 이거 또 우측 차 한 칸 올라가 줘야 돼요. 이거 살을 못 찌르니까. 이거 그냥 문 연 거고 올라가죠 저는. 그래서 쫄 찌르고 저도 이제 나머지 사 하나 찔러서 이제 또 양귀상 만들, 이제 거의 만들었죠. 이제 포 넘어가고 전 양귀상 만들고 이제 쫄 한 칸씩 찔러주죠. 저는 이제 대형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차 빠지는 거고, 쫄 이제 다 한 칸씩 찔러가지고 이제 압박을 넣는데, 일단 대차를 유도했어요. 대차를 하고 지금 대형은 저희, 제가 지금 훨씬 탄탄해서 대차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대차를 하고 쫄 교환도 하고요. 그래서 차 공격 방향 틀었죠, 왼쪽으로. <clears throat> 그래서 상대분도 이제 수비적으로 하는데 저는 일단 사 모아서 그 대형 완전히 갖춰놓고 하는 거죠. 이제 포 넘어와서 마달라고 하는데 지금 바로, 바로 먹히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피해도 되는데, 어, 이거는 만약에 제가 지금 이 산길을 못 본 상태예요. 요거 이 산길, 요 이쪽 길을 못 본 상태인데, 어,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해서 이 말을 취한다고 한다고 치면은 제가 뭐, 뭐 이 정도 했다 치면 먹고 나서 만약에 상, 상을 못 봤다고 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상이 없다고 치는 거고, 원래는 이 상이 먹히죠. 그래서 맞고 장구 쳐서 이렇게 원래 차를 먹으려는 계획이었는데 상 때문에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원래 장구를 쳐야 되는데 이거 먹히고 나서 봤어요. 저 산길을. 요거 이걸 치면 안 된다는 걸 이제서야 봤어요. 그래서, 어, 실수를 했죠. 좀 불리해졌어요. <clears throat> 일단 되는 대로 상대방 대형 흩으려고 이렇게 왔죠. 그럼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포가 한 칸 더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 수를 버는 거고, 그래서 쫄 찔러서 상으로 먹을 준비하죠. 쫄 찔러서 포 넘어와서 이제 사, 그 차 노리는 거고, 저는 이제 빼야 되죠. 마로 먹는데 일단 마로 먹고 교환하죠. 자, 여기서 이 쫄을 먹으면 안 됩니다. 왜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뜨거나 이렇게 떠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쫄이 먹혀요. 만약에 차로 됐다 쳐도 똑같죠. 이렇게 됐다 쳐도 이렇게 되면 결국엔 차가 빠져야 되니까 포가 먹히죠. 그래서 이 쫄을 먼저 먹어야 됩니다. 수를 칠 수 있어요. 그러면 상대 포가 먼저 걸리죠. 이렇게 와도. 그래서 바로 먹고, 이거 상대방도 못 먹어요. 왜냐면 이게 차까지 걸려 있어서. 이러면 제가, 제가 이득 보죠. 그래서 차기를 막은 거고, 저는 올라서 상으로 먹는 거 막, 막은 거죠, 이건. 그래서 그냥 포 넘어온 거고, 이제 쫄 이거, 쫄 이거 공짜잖아요. 장군 치면 쫄 옆으로 그 옮겨서 이제 장군 치고 쫄 먹고, 그 이제 쫄 모아가지고 이제 차기 트죠, 상대방은. 그래서 일단 이쪽으로 안 모으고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모아서 상대방 차기를 완전 차단시킨 거죠. 그래서 차 빠져나오려고 이제 이까지 한 요 정도 올려주는 거고, 자 이제 차, 아니, 포를 넘겨서 이제 저 산길도 피할 겸, 요, 이거 피할 겸 요 마도 은근슬쩍 노리는 그런 수입니다. 그래서 마는 빠져주는 거죠. 자, 이제 포 넘어가서 이제 마를 노리는 요, 요 마. 그래서 마 내려가고, 자 이제 빠, 빠져도 되죠. 이제 포를 풀었으니까. 지금 여기서 포를 노렸는데 만약에 뭐 요렇게 떴다 치면 그 다음 수가 요 정도 되죠. 요 정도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차로 장군을 치면은 외통이에요. 그 수를 노리고 한 건데, 뭐 만약에 뭐 요렇게 쳤다 치면 이게 외통이죠. 갈 데가 없어요. 그 전에 저는 일단 상 죽었으니까 상대방은 분명히 알 거라고 생각했죠. 만약 이렇게 떴으면 제가, 어, 분명히 뭐 다시 이렇게 뜨거나 아니면 뭐 왕을 제끼거나 뭐 이런 수를, 대형수를 떴겠죠. 그럼 별로 이득이 없어서 일단 상부터 치, 아이고.
그래서 일단 상부터 취하고 조를 옮겼어요. 왜냐면 지금 산길이 갈 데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여기밖에 없죠. 그래서 포를 뺀 거고, 이거 여기서 바로 먹는 게 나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교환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거든요. 왜냐면 그 다음 수가 이렇게 되, 되니까 그럼 포도 먹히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장군 치면 또 외통이죠. 이 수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음, 뭐 요즘도 뜨면 이제 이렇게 외통 치겠죠. 뭐 저는 이 수가 더 좋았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못 봤죠. 그냥 올라와 상대방 그 장군을 치겠죠. 그러면 좀 왕 빼고, 얘 포 안 넘어온 이유가 상대방 마 이거 못 올라오게 하려고요. 이게 넘어오면 마가 넘어올 때 아무런 지장이 없죠. 그럼 마귀를 다 타고 올라오기 때문에 만약에 안 넘어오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 포로 견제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한, 그 왕을 뺀 거고 상을 못 죽였죠. 결국에는. 음, 차라리 교환했던 게 나았는데 일단 포 넘어오고 상대방은 이제 차로 이거 장군 못 치게, 이걸로 장군 못 치게 막은 거고, 그리고 저는 이제 와 그냥 걸어 놓은 거고요. 이거는 뭐 별 의미 없고, 이제 포 넘어오면서 이제 차 피하면 마 먹히죠. 이제 <clears throat> 이건 어쩔 수 없는 선택이고, 지금은 상으로 먹는 것보다 포가 더 나아요. 왜냐면 다시 뒤로 넘어오면 되니까. 지금 상은 다시 못 돌아오거든요. 일로 가면은 이렇게 뺐다 치면 다시 일로 가야 돼요. 뭐 상, 살을 먹긴 하는데 일단 포로 먹고 저, 저는 대형 유지하려 하죠. 일단 차 빼서 이제 되고, 이건 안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이 말을 먹어버리면 외통수가 들어오니까 뭐 이거 막아봤자 먹히죠. 그래서 대차를 했고, 그럼 지금 기물 점수 차가 사 점 오 점이죠. 사 점 오 점이 이제 큰 지장 없으면, 그 큰 기물 손해, 기물 손해만 없으면 이제 이기는 데는 지장 없죠. 그래서 이제 포 넘어가고 이제 대형만 갖추면 제가 이겨요. 이제 상 넘어오고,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짜잘한 기동성 있는 싸움이죠. 저 일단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포를 마로 그냥 갖다 대고 그냥 갖다 먹으면 돼요. 그냥 그냥 교환하면 돼요. 지금 마가 갈 데가 없죠. 지금.
지금 이 마가 일로 가도 이 포에 걸리죠. 일로 가도 포에 걸리고 일로 가도 포에 걸리죠. 그래서 지금 마를 가둬놓은 상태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쫄 제낀 거고, 이거 뭐 별 의미 없죠. 이거는 저 그냥 쫄 모으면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포 넘어와서 상-, 그 마개를 틀려고, 이거 그 다음 서 뭐 이 정도? 그 정도 뜨겠죠. 그러면 이제 이 포길이 막히니까. 음, 맞죠? 그래서 그냥 포 필요 없으니까 그냥 넘기고요. 다시 사 모은 거고, 저는 왕 모아서 이제 대형 갖추죠. 다시 포 넘어온 거고, 저는 이제 포 넘어와서 이제 은근슬쩍 요 쫄을 노리죠. 쫄. 이거 상 빠지면은 쫄을 노릴 수 있으니, 이거는 이 곁상이 이제 보호하고 있는 거죠. 만약 빠지면은 이, 이 쫄이랑 요 상이랑 걸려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사를 노리면서 이제 갔는데 이제 사로 막은 거고, <clears throat> 일단 포 넘어오려고 이제 올린 거고요. 지금 쫄이 걸렸죠. 이거 이거 빼면은 빼면 뭐 그렇게 큰 건 없죠. 그래서 저는 그냥 교환하려고 뺀 거고, 이건 그냥 장군이라서 빼면 되는 거고요. 교환하고요. 이거 포로 안 한 이유는 이 곁상으로 먹으면 일단 이, 이 마가 걸리고요. 이 차적으로 마가 빠지면 뭐 요 정도 넘어, 아니요, 마가 잘못 빠졌네요. 뭐 요렇게 빠져야지. 요 정도 빠지면은 요 상이 <clears throat> 이 제가 이 곁상 올라온 거랑 길이 겹치죠. 그래서 결국엔 교환이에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교환하면 저한테는 오히려 이득이죠. 왜냐면 기물 점수가 앞서니까. 그래서 포 넘어와서 그 다음 수가 아마 뭐 요렇게 넘어왔다 치면 뭐 요 정도겠죠. 요 정도 하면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교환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이 수가 더 좋긴 했네요. 여기서 일단 뭐 그냥 넘어왔고, 다, 아, 아마 나중에 그렇게 뜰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먼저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뭐 이건 뭐 대형 싸움이고, 포 넘어오죠. 이제 교환하는 거고, 여기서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여전하죠. 일단 유리해요.
그냥 뭐 이건 다 대형 싸움이고, 제일 중요한 건 좀 후반부에 있어요. 뭐 이런 거 다 대형 싸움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부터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이렇게 빠지면 지금 갈 데가 없죠. 상이 그 다음으로. 지금 이 포를 노리는데 이렇게 올리면 그 다음이 이거겠죠. 지금 상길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정확하게 지켜주는 뭐 그런 기물도 없고, 그래서 밑으로 빠졌는데 지금 마기를 걸리죠. 마기랑 겹쳐서 지금 상이 못 움직이는 상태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이제 저는 뭐 이렇게 포 넘어오고 그 다음에 다시 뭐 이렇게 넘어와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상이 먹히는 거죠. 이제 뭐 이렇게 대형수긴 하지만, 그래서 상이 먼저 올라오고 그 다음 포 넘어와서 다시 넘어가겠죠. 저는 이제 포 그냥 포 똑같이 넘어오죠. 아까 했던 것처럼. 그래서 넘어오는데 저는 이제 포로 대형수를 쳐주는 거고, 이거는 그냥 그 다음 수가 이제 마로 그 포를 노리겠죠. 그 두 칸 이쪽으로 와서. 그래서 미리 대응해 놓은 거고, 이거는 제가 교환해도 상관없죠. 마랑 포랑 교환하면 제가 지금 상황에서는 이득이니까. 상대 공격 기물이 이제 지금 마랑 상밖에 없으니까 마만 먹으면 이제 거의 이긴 거죠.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뜬 거고, 이건 이제 포 넘어온 거는 만약에 뭐 아무거나 치면 이게 공짜가 돼버리죠. 왜냐면 못 먹으니까. 먹으면 장, 장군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수를 쓴 거고, 다시 왕 빼면 되죠. 이거는 다시 넘어온 거고, 이건 뭐 별 의미 없죠. 이건 뭐 그냥 포 빼면 되는 거고, 이거는. 그래서 포 넘어와서 다시 쫄 노리고요. 그럼 저 다시 모으면 되죠. 뭐 상 내려가는 거, 그 다음에 뭐 상 올라가고, 이것도 그렇게 큰 의미 없죠. 그냥 뭐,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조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다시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 거면 뭐 다시 이렇게 오겠죠. 뭐 보나마나 일로 갔는데, 저는 사실 제일 좋은 수는 이거예요. 일로 가면 교환하겠죠? 교환하면은 저한테 이득이죠. 그럼 오히려 이거 상이, 상이 이제 그 위험도도 없어지고 그냥 교환만 하는 거라서 이게 제일, 근데 일로 가버려가지고 이게 왜 안 좋은 수냐, 이렇게 상으로 막아버리면 이제 얘가 갈 데가 없어요. 그 다음 수가 아마 이렇게 넘어왔다 치면 그 다음 수가 이거죠. 올라오면 이제 상이 죽은 거죠. 이거 일로 가봤자 어차피 마한테 죽으니까.
이게 안 좋은 수였다. 똑같이 하죠. 제가 말했던 것처럼. 그래서 상은 줬고, 그래도 기물 점수 제가 이기죠. 상이 삼 점이니까. 그래서 최대한 방어를 해야 돼요. 지금 원래 카카오 장기가 이게 이백 수가 되면은 이제 기물 점수로 판단해서 이제 승패를 가려요. 그래서 이백 수까지만 버티면 돼서 지금 밑에 보면 백칠십삼 수죠. 그럼 이제 한 이십칠 수 정도만 버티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막 공격적으로 들어오죠. 아마 그 다음 수가 장군일 거예요. 그래서 미리 막아놓은 거고, 이거 다시 막 그 사달라죠. 그냥 다시, 다시 모으면 되고, 장군 쳐도 어차피 왕 빼면 돼요. 이거 뭐 올라서 요 그 다음 수가 요 옆에 오겠죠. 쫄 두 칸 옆에 그냥 포 넘어와서 마길 막은 거고요. 장군 음, 역시 오죠. 그래서 그냥 뭐 파, 포 넘어오면 되고, <clears throat> 이거 교환하면 뭐 별거 없죠. 제가 이득이니까 뭐 이렇게 해봤자 장군 쳐도 빼면 되고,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요 사를 노린다는 거죠. 사, 사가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한다 치면 포를 먹겠죠. 당연히. 왜 포를 먹냐면 이걸로 먹으면 이제 공격병이 없잖아요. 공격병이 없어서 이제 기물 점수도 영 점 오 점 밀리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긴 거죠. 지금 수도 얼마 안 남아서 수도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놔뒀어요. 먹으라고. 이걸 먹어봤자 좀 막을 자신이 있어요. 왜냐하면 몇 수 안 남았기 때문에. 뭐 일로 가봤자 어차피 요 오른쪽 상만 조심하면 저 포는 먹을, 먹힐 리가 없어요. 그래서 뭐 다시 온 거고, 이건 뭐 별로 의미 없죠 이거는. 빼고 다시 올라오고 똑같죠 아까 그거랑. 그래서 이제 먹기 시작한 거고, 그리고 먹고 저는 이제 여기서 그냥 요 포 먹어도 되죠. 상대방이 상대방이 포 먹어도 되기 때문에 마가 오 점이고 포가 칠 점이에요. 다들 아시죠? 저번 영상에 올렸으니까. 그래서 먹으라고 그냥 놔뒀어. 그냥 한수 심했죠. 그래서 장군 친 거고, 먹으면 당연히 지죠. 기물 점수 때문에. 그래서 한 칸 올리고, 지금 그 다음 수가 이제 장, 장군이죠. 장군.
그래서 왕 미리 빼고 지금 올라오는데 이제 네 수 남았어요. 네 수. 네 수만 버티면 이제 이기는 거예요. 이제 왕 올리면서 이 마 노리죠. 뭐 그래서 뭐 이제 대응수가 없죠. 이제 이렇게 뜨고 뭐 이렇게 뜨고 뭐 아무거나 이렇게 뜨면 이제 이백 수 돼서 게임 끝나거든요. 그러면 제가 십팔 점으로 이겨서 내려오고 이렇게 하면 이제 상대방이 기권을 했죠. 네, 지금까지 중학생 장기고단이었습니다.